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강동 구민 여러분, 국회의원 이해식입니다. 민족의 대명절 한가위를 맞이해 강동 구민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추석 명절은 언제나 보름달처럼 마음이 풍요로워지지만 이번 추석은 고물가와 경제위기로 서민들의 살림살이가 더욱 어려워져서 마음 한켠이 무겁습니다. 또한 올해는 유난히 무덥고 수해로 피해가 많았던 탓에 참으로 힘겨운 여름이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론 거리두기 해제 후 3년 만에 맞는 첫 추석이라 그 어느 때보다 기다려지던 추석이기도 하죠. 이번 추석은 오랜만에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따뜻한 정을 나누고 마음을 보듬는 좋은 명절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강동 구민 여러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말이 있죠. 아주 평안하고 행복하고 즐거운 추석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